아들입니다. 여호야김의 아들, 그러니까 요시야의 손자가 되지요. 여호야긴이 왕이 되는데 아직까지 많이 어리지요. 손자니까. 예루살렘에서 석 달 열흘 동안 다스렸는데 세상에 이 어린 손자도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고 그래요. 그래서 그 해에 석 달 열흘을 넘기지 못하고 그 해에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잡아 가버렸다. 그렇죠? 이러면서 그의 작은 아버지 숙부, 그러니까 누굽니까? 요시야의 셋째 아들, 셋째 아들을 왕으로 세우고 그 손자인 이 여호야긴은 또 바벨론으로 잡아가 버렸다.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